오늘은 파프리카를 불에 구워서 빵 위에 간단하게 올려 먹을 수 있는 조그만 에피타이저를 만들어 볼게요. 그럼 파프리카를 불에다 일단 구워줄게요. 근데 파프리카를 태우는 이유는 훈연향이 이 안에 남아가지고 풍미가 훨씬 더 좋아지고, 그리고 보관할 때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엄청 탱탱해야 맛있잖아요. 근데 장기간 보관이 안 되니까 이렇게 껍질을 벗겨놓은 다음에 이 상태로 랩을 꽁꽁 씌워서 냉장고 보관을 하면은 이 상태로는 굉장히 오래 가요. 비건 초밥 같은 거 만드시는 분들 중에 이걸로 만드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. 나 왜 이렇게 반말이지? <laughs> 그리고 쉐리 비네거 없으면 레드와인 vinegar 있으시면 그거 써도 되고, 그것도 없으시면 한번 <laughs> 사보시는 것도. 왜냐면 보통 집에서 발사믹만 쓰잖아. 쉐리 vinegar가 진짜 맛있는데 사람들이 잘 안 쓰더라고. 거기다가 메이플 시럽 살짝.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면 마늘 향이 이제 조금 더 스며들어서 더 맛있어지지. 좋아하시는 빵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저는 달달한 시나몬 호두빵에다가 올려 먹을 거예요. 나 젓가락질을 되게 못한다. 크기가.
끝이야?
끝이야.
말이 없어. 맛이 없는 거야? 언니 취향이 아닌 거야?
아, 제로 콜라. 차라리 그냥 냉파스타를 만드는 게 낫겠다. 그냥 파스타를 넣고 비벼 먹는 거. 먹고 살기 힘들다.